영남경제신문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. 포항 KTX 역세권 도시개발이 기획부동산의 지분 쪼개기 투기로 인해 토지 소유자 난립과 개발 지연 등 심각한 후유증을 겪고 있습니다. 울진군 후포면 신읍리 석산조성 사업이 환경영향평가 초안의 부실 논란과 도로교통소음 및 분진 피해 우려로 주민들 간 찬반 갈등을 일으키며 민 갈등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. 영양군이 하수준설토를 폐기물관리법을 준수하지 않고 관내 농경지 등에 무단 매립하며 악취, 토양오염, 수질오염 등 심각한 환경 문제를 유발하고 있다는 지적을 받고 있습니다. 혼란한 정국 속 주가 하락에도 일부 대구 경북 상장사의 배당 수익률이 상승할 것으로 전망되며 특히 실적이 향상된 26개 종목을 중심으로 배당주 매력이 부각되고 있습니다. 지금까지 오늘의 주요 뉴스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